습기 잡는 마법. 강력한 제습기 파격 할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Aca 제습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작고 휴대용이라서 어디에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작은 방이나 욕실, 옷장 등 다양한 작은 공간에서 습기를 효율적으로 제거해줘요. 뿐만 아니라 조용한 속삭임 기술을 사용해서 밤에도 시끄럽지 않아요. 이 제습기를 사용하면 집안의 습기를 줄여주고 건강한 환경을 조성해줘요. 냄새도 제거해주고 소중한 물건들을 습기로부터 보호해줘요. 그리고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서 경제적이에요. Aca 제습기로 건강하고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제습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십삼 리터의 뛰어난 제습 용량을 자랑하며 다양한 모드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삼 리터의 대형 물탱크로 최대 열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고 삼십오 데시벨의 조용한 작동 소음으로 편안한 환경을 제공해줘요. 또한 스마트 상호 연결 기능을 통해 다른 스마트 장치와 연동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물론 안전을 위한 다양한 기능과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까지 고려되어 있어요. 컴팩트한 사이즈에 강력한 성능까지 갖춘 이 제품으로 건조한 계절을 시원하게 보내보세요. 오늘은 휴대용 소형 공기건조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실내 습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대용량 제습기로 에너지를 절약하면서도 고효율로 작동해요. 또한 슈퍼 조용한 건조기로 사십 데시벨의 낮은 소음으로 수면이나 직장에서도 방해받지 않아요. 자동 폐쇄 및 배수 신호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멀티컬러 야간 조명으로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어요. 간편한 조작과 휴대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침실, 사무실, 욕실 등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기에 딱이에요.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휴대용 소형 공기건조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